사람들이 제가 가지고 있는 게 턴 비행이라고 생각을 하나 봐요. 제가 보낸 족족 다들 reject을 <laughs> 하더라고요. 무시하거나. 이게 제가 보낸 신청 내용을 상대방 크루가 음, 이거 괜찮은 것 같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게 사람들이 제가 가지고 있는 게 턴 비행이라고 생각을 하나 봐요. 제가 보낸 족족 다들 reject을 <laughs> 하더라고요. 무시하거나. 이게 제가 보낸 신청 내용을 상대방 크루가 음, 이거 괜찮은 것 같다고 생각을 하면은 accept을 해요. 그러면 바로 이제 스케줄이 바뀌거든요. 근데 이게 저희 회사 이 스케줄을 바꾸려면 그 신청을 할, 그 바꾸는 거를 리퀘스트 할 때에도 그 사이트 안에서 여러 가지 룰들이 있기 때문에 그 룰을 지켜가면서 상대방한테 보내고 또 그 상대, 상대방이 또 이걸, 이거를 또 만족해 하고 해서 이렇게 바꾸는 그 과정들이 쉽지는 않은데, 사실 다음 달 거 인도 turnaround 하나 있었는데 자카르타로 바꿔주더라고요. 어떤 크루가. 그래가지고 저는 다음 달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비행이 있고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일에 leave, 그러니까 휴가를 십삼 일 동안 십이월에 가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결혼식도 참석을 하고 그동안 못 간 병원도 가고, 어, 메디컬 이런 검, 정기 건, 건강 검진 같은 것도 하고 그럴 예정이거든요. 그렇게 되어 있네요. 스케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비행. 하나, 둘, 넷, 음, 다섯 개의 layover. 다음 달은 layover밖에 없어가지고, 어, 되게 또 기분이 <laughs> 좋습니다. 사실 turnaround가 나쁜 건, turnaround가 나쁜 건 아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귀가 아파서 짧은 비행을 하면 또 손님들 meal도 다 드리고 다 걷고 이렇게 하다 보면 시간이 부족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충분하게 제가 비행을 마칠, 하강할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하강을 하게 될 때가 있더라고요. 턴을 하게 되면. 그러면 제가 귀가 너무 아파가지고 그 다음 비행에도 좀 지장이 가고 그래서 저는 그런 이유 때문에서도 layover를 선호합니다. 뭐 그거 외에도 뭐 다양한 이유들이 있겠죠? 그 layover지를 구경할 수 있고, 그리고 또 따로 allowance라고 이제 밥을 먹을 수 있는 용돈도 나오니까요. 어, layover를 많이 할수록 월급에서도 조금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뭐 지금 약간 얘기가 따로 샜는데, 그래서 어, 지금 또 바꿀, 그렇게 해서 하나 이제 인도 turnaround에서 자카르타로 스왑 성공했고요. 아, 지금 다섯 개가 아니라 총 여섯 개 비행이구나. 다음 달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 다섯 개 맞다. <laughs> 지금 제가 약기운이 살짝 있어가지고 좀 횡설수설 해서 사실 이걸 다 찍고 나서도 아, 이거 편집할 때 마음에 안 들면 이 <laughs> 영상 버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어, 네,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스왑을 해볼까요? 제가 이번 다음 달이죠. 제가 다음 달 십이월이 저, 제가 second top이거든요. 저희는 총 일곱 개의 그룹으로 나뉘어서 그 사이클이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일곱 번째 bottom일 때에는, 어, 조금 좋은 비행을 받기가 힘들고 위로 올라갈수록 점점 더 좋은 비행을 받을 수가 있는데, 보통 인천 비행은 top 아니면 second top, third top에도 나오긴 하는데 third top에는 한 개 정도 나오고, 그 third top이 한 개 인천을 받으면 나머지 비행이 완전 깊은 한숨을 나오게 하는 그런 비행들을 받을 수도 있고요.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휴가가 아닌 이상 비행으로 갈 수 있는 건, 어, 일곱 달에 네 번 맥시멈, 일곱 달에 총 일곱 달 중에서 이제 top second top에만 갈 수가 있겠죠. 그 세-, top second top에서도 뭐 한 달에 그 인천 비행을 두 개, 두 개씩 받는다고 치면은 이제 총 네 번 top second에 받았죠. 그리고 나서 서드에 한 번 받는, 받는다고 치면 반년에 맥시멈 한국 비행을 그냥 로스터로 받았을 때 다섯 번 정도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그 다섯 번이 매달 한 번씩 가는 게 아니라, 어, 두세 달에 이렇게 확 물려있기 때문에 homesick, 그러니까 향수병이 있으신 분들은 되게 그거에 대해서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homesick이 없어서 <laughs> homesick이 없어서 인천 비행을 잘 하지 않습니다. 인천 비행이 사실 정말 많이 힘들거든요. 어, 뭐 힘든 얘기 하다 보면 끝이 없기 때문에 빨리 스왑을 해야겠습니다. 뭐 그런, 그런 정도예요. 그래서 이 얘기를 왜 시작했냐면 인천, 인천이 아니라 일본 비행이 이번 달에 일본 비행도 top second top에만 받을 수 있는 그런 좋은 비행들 중에 하나인데 저는 인천보다는 일본을 <laughs> 선호합니다. 차라리 약간 언어의 장벽을 느끼는 게 정신건강에 음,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이건 뭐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다른 분들은 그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인천 비행을 두 개를 받아, 아니, 일본 비행을 두 개를 받았는데 그 일본 비행 두 개 중에 하나를 이제 나리타를 두 개 다 받았어요. 근데 오사카를 가고 싶어서 오사카 비행으로 swap을 지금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로스터
로스터 페이지로 간 다음에 swap 페이지로 넘어가거든요. 지금 로스터 페이지를 로딩 중이에요. 이 로스터 페이지에서 제 스케줄, 한 달 스케줄을 쭉 볼 수 있고요. 제가 한 달에 비행을 얼마나 했는지도 볼 수가 있는데 다음 달 같은 경우는 leave가 십삼 일이 있는데 비행은 칠십사 시간 오십오 분 하네요. 음, leave가 이렇게 긴 거, 김에도 불구하고 비행 시간이 조금 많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받고 싶거든요, 사실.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바꿀 수 있는 한 최대한 바꿨는데 이제 칠십사 시간 정도 나왔습니다. 칠십사 시간이라고 해도 전부 다 layover기 때문에 음, 그렇게 힘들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비행 중간중간에 또 데이오프들이 다, 또 다 알차게 잘 들어가 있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세탁기를 돌려놨는데 <laughs> 여러분들 이 영상에서 세탁기 소리 들릴까봐 방문 좀 닫고 올게요. 그렇게 해서 일본 비행을 한번 바꿔봅시다. 오사카가 가고 싶은 이유는 제가 또 크루 친구가 오사카가 베이스인 친구가 있는데 음, 친구를 보러 가고 싶어서 오사카를 바꿔보려고 합니다. 작년에, 작년이 아니라 육, 칠 개월 전에, 어, 한국 비행을 하느라고 일본 비행을 못 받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그렇게 한국 비행 해보고, 음, 어, 그냥 일본 비행을 <laughs> 해야겠다. 아, 너무 솔직한가? 아, 가끔 그런 생각해요. 저의 이런 솔직함이 좀 단점이긴 합니다. 아무튼 듀티에서 날짜, 제가 일본 비행이랑 바꾸고 싶은 날짜 선택하고요. 십이월에 선택, 저, 시작하는 날짜, 끝나는 날짜 이렇게 보통 선택을 하거든요. 그리고 스테이션, 오사카가 킥스거든요. 킥스 선택하고 서치하면 오사카 비행들이 쭉 뜹니다. 그러면 swap 눌러서 swap이 되는지 안 되는지부터 사-, 확인을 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test swap.
음, 지금 제가 처음 선택한 친구는 일본인 크루인데 일본 비행 같은 경우는 일본인이 필수로 필요하기 때문에 필수로 필요하기 때문에 이 친구랑은 swap이 안 되네요. 그 다음 친구도 일본인이어서 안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번에 있는 친구는 제가 아는 친구라서 같이 비행을 하고 싶어가지고 이건 좀 남겨놓으려고요. 그 다음 거 보면 이 친구랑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신청을 보냈다고 해도 보내고 나서도 <coughs> 죄송해요. 이제 말을 좀 계속 하다 보니까 목이 슬슬 아프네요. 어, 신청을 보내고 나서도 이 상대방이 수락을 해야지만 되는 거니까 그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이 친구랑은 swap이 가능하네요. Send swap 해서 swap 신청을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swap을 다 보내봅니다. 아, 제발 이거 받아줬으면 좋겠어요. 저 정말 친구 보고 싶은데 받아줘야지 가는데 뭐 이게 안 되더라도 다음 달에 또 신청을 해보긴 할 거지만 오사카 비행으로 음, 꼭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swap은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두고두고 천천히 해야 될 것 같고요. 이제는 bidding을 하러 왔는데 저희가 총 일곱 개의 그룹이 있는데 다음 달 일월은 제가 랭킹 일 위예요. 그 랭킹이라고 하면 좀 이상하고 bid group priority라고 되어 있는 일 그룹이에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비행을 해요.